자, 6-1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같이 반원 위에 8개 점이 있습니다. 자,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삼각형을 만들려면 세 점이 필요합니다. 지금 총 8개 점이 있습니다. 8개 점 중에서 세 점을 선택을 합니다. 점 8, 점 하나 가지고 오고, 점 하나 가지고 오고, 점 하나를 가지고 와요. 근데 예를 들어서 뭐 HBG라 그러면 요 삼각형과 HBC, HCB 뭐 이런 식으로 다 같은 삼각형이 됩니다. 이게 총 몇 개가 나오냐면 요 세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. 그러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죠. 그러니까 6개 삼각형이 같은 삼각형입니다. 약분해서 56가지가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일직선상에 놓여있는 이 5개의 점으로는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 5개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, 이제 세 점을 가져오고 또 6으로 나눠주면 10가지가 되죠. 따라서 56에서 11 뺀 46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